안녕하세요, 연선이에요. 이번에 따라해볼 메이크업은 댓글과 페이스북에서 요청을 많이 해주셨던 메이크업이에요. 포 Walls로 새 앨범을 들고 온 에프엑스의 크리스탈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뮤직비디오에서 보여지는 크리스탈은 몽환적인 느낌이 보이는데요. 그에 비해 메이크업은 수수하고 신비롭게 표현한 것 같아요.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지만 결점 없는 피부를 표현해볼게요. 케이스나 텍스처가 샤넬 파운데이션과 매우 흡사한데요. 훨씬 커버력 있는 것 같아서 매우 마음에 들어요. 모공 브러쉬로 발라줄 건데요. 이렇게 짜서 브러쉬에 묻혀 사용해도 되지만 브러쉬 가운데 홈에 짜서 사용하시면 손에 묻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커버력이 좋아서 컨실러 없이 가볍게 파운데이션으로만 피부 표현을 할 거예요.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귀에서 목까지 연결되도록 마무리해주세요. 헤어 컬러와 같은 색의 아이브로우를 사용할게요. 저는 머리색이 매우 검은 편이지만 크리스탈에 맞춰 밝은색 브로우를 사용할게요. 이 제품은 왁스가 함께 되어 있어서 손으로 가볍게 찍어주듯 발라 사용할 거예요. 왁스는 브로우 사용할 때 가루 날림을 잡아줄 수 있어요. 눈썹은 일자로 조금 길게 그리도록 할게요. 눈썹 색을 입혀줄 거예요. 밝은 색과 검은색의 중간 톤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인데요. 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표현해볼게요. 눈썹 끝에만 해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잡고 사용하셔야 뭉침 없이 자연스럽게 바를 수 있어요. 눈썹 앞머리는 결을 살려주는 느낌으로 약간 사선으로 올리듯 사용해주세요. 메인 컬러 섀도우를 사용하기 전에 베이스 섀도우로 코랄빛이 섞인 핑크색 섀도우를 바를 거예요. 생기 있어 보이지만 상기된 듯한 눈매를 연출하기 위해서인데요. 눈두덩이 전체와 언더까지 펴발라주세요. 음영감이 넘치는 아이 메이크업을 위해 브라운톤 섀도우를 사용할게요. 속눈썹 위쪽 일 센티미터 조금 안되게 발라주세요. 선명한 눈매를 위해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요. 아이라인을 했다는 티가 안 나도록 그려줄 거예요. 펜슬을 얇게 깎아 사용할 수 있고 블렌더와 함께 있는 제품을 사용할게요. 카키색 아이라이너를 점막과 속눈썹 위쪽을 사이사이 찍어주듯 사용하세요. 언더 점막을 앞쪽 절반과 끝쪽 조금만 그려준 후 블렌더로 자연스럽게 문질러주세요. 눈이 좀 더 깊어 보이도록 한 번 더 음영감을 줄게요. 모카색에 가까운 브라운 섀도우로 눈 꼬리에서 쌍꺼풀 라인을 타고 칠해줄게요. 아이라이너가 마를 동안 블러셔를 해볼게요. 아까 사용했던 코랄 핑크 섀도우로 볼 중앙에서 헤어라인을 따라 넓게 펴발라주세요. 전체적으로 피부에 분홍빛을 감돌게 해서 신비로운 느낌을 줄 거예요. 아이라이너가 다 말랐으면 뷰러로 눈을 컬링해줄 거예요.
뷰러로 잡아준 컬링을 그대로 살리는 데에는 매그넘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다른 마스카라가 있어도 자꾸 이것만 쓰게 되네요. 한번 바른 후 마스카라를 돌려서 한번, 세워서 한번 더 발라주세요. 말린 장미 컬러의 립스틱을 사용할 거예요. 이 제품은 입술에 주름이 많거나 각질이 잘 일어나는 분들에게 추천할게요. 크리스탈은 약간 브라운도 보이고 보랏빛도 감도는 것 같아서 두 가지 색을 섞어서 사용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다가 이 제품을 찾았는데요. 컬러도 비슷하고 색 자체가 워낙 예뻐서 매일 쓰고 있어요. 원래 립은 매일 다른 컬러를 쓰는 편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꾸 손이 가네요. 안쪽에 발라 음파음파하고 손이나 브러쉬로 블렌딩 해주세요. 더 페이스샵 치고는 가격이 비싼 편인데 패키지도 고급스럽고 뚜껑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까지 크리스탈처럼 따라해볼게요. 크리스탈의 보헤미안 웨이브 헤어까지 따라하니 몽환적인 느낌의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어요. 저에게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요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보고 싶은 메이크업 있으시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감정이란 꽃은 짧은 순간 피어나는 걸. 티끌 하나 없이 완벽했던 시작을 넘어.